안녕하세요. 저는 앞으로 시각장애인 안내견이 될 한음입니다. 완전 귀엽죠? 이건 저 어릴 때 모습이에요. 지금은 시각장애인들을 안전하게 안내할 수 있는 훈련을 받고 있는 예비 시각장애인 안내견이랍니다.
멈춰.
바로 이분, 저를 멋진 시각장애인 안내견으로 만들어주실 훈련사 선생님이세요.
옳지. 잘했어.
경기도 용인 에버랜드에 위치한 삼성 안내견 센터. 삼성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시각장애인 안내견 봉사 사업을 펼치고 있다. 시각장애인들의 눈이 되어 위험한 곳을 피하게 하고 필요한 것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시각장애인 안내견. 이들이 동물 본성을 억제하고 안내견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조련하는 것이 바로 안내견 훈련사 임정현 씨의 역할이다.
네, 안내견 훈련사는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남한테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보행할 수 있는 눈이 되어주는 안내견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내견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그 시각장애인 분들이 어떻게 안내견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까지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내견의 등장은 시각장애인들의 생활을 바꿔놓았다고 평가를 받을 만큼 획기적인 사건이었다.
안내견 훈련사가 되려면은요, 일단 뭐 특별한 전공 과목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전공과 상관없이 일단 개를 좋아해야 되고요. 그래서 개보다는 또 사람을 더 많이 좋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이렇게 과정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일단 여기 들어와서 안내견사에서 처음부터 다 배워야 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차곡차곡 이제 개에 대한 것부터 이론하고 그 훈련 실습 다 배운 다음에 훈련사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10시 안내견 훈련이 시작된다. 그런데 훈련사님, 훈련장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었나요?
예, 이런 뭐 어디서든지 다 사람 다니는 길에선 다 하거든요.
시각장애인들의 눈이 되어 다양한 삶의 현장들을 안내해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생활 장소와 친숙해야 하는 것이 안내견들에겐 필수 조건이다.
가자, 앞으로, 앞으로. 옳지. 가자, 가자, 똑바로. 이야, 잘했네. 한음. 가자, 앞으로. 똑바로. 의자 찾아, 의자. 아, 잘했어. 잘했어.
훈련 과정은 어떤 훈련 과정을?
지금은 이제 뭐 특정한 목적지에서 이제 시각장애인들이 버스 정거장 같은 데 오면은 어디가 버스 정거장인지 확실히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에서 의자 같은 특정한 걸 찾아줌으로써 시각장애인이 지금 내가 원하는 걸 찾았는지 알 수 있는 그런 훈련입니다.
계단 찾아, 계단, 계단. 옳지, 잘했어. 가자, 앞으로. 문 찾아. 옳지. 아, 잘했다. 보람됐었을 때는 이제 처음에 이렇게 막 말 안 듣고 천방지축이던 개가 나중에 훈련 마쳤을 때는 아주 의젓하게 훌륭한 안내견이 돼서 그 새로운 시각장애인을 만나가지고 그분이 굉장히 생활에 큰 변화가 생겼을 때 가장 보람이 되고요. 힘들었을 때는 이제 이게 뭐 육체적으로 그렇게 힘들다고 보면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런 그 물리적인 것보다 정신적으로 이제 얘랑 같이 훈련하고 이러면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보는 시선이 걔가 너무 불쌍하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거 아닌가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제일 힘들거든요. 저도 개가 좋아서 이 일을 하는 건데 저희가 좋은 쪽으로 가르쳐서 개들이 하고 싶어 하는 개들만 안내견이 하는 거니까 하기 싫어하는 애를 억지로 시키진 않거든요.
동물 본성을 억누르고 시각장애인을 안내하기 위해 시각장애인 안내견들은 2중 3중의 테스트를 거쳐 선별된다. 그런 과정들을 무사히 통과한 녀석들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
안내견 훈련사의 전망은 앞으로 되게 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유가 앞으로 이제 안내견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시각장애인이 늘어나서 그런 건 아니고요. 지금 뭐 그런 통계적으로 보면은 의학도 많이 발달하고 해서 시각장애인이 늘지는 않지만 시각장애인 분들도 밖으로 많이 나오셔야 애들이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각장애인 분들도 이런 사회에 어울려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길 것이기 때문에 안내견들의 수요가 그만큼 더 늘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또 자연히 따라서 안내견 훈련사들도 많이 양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망은 굉장히 밝다고 생각합니다.
시각장애인들도 어려움 없이 보통의 생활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각장애인 안내견이 있어 우리 모두 더불어 사는 세상을 꿈꿀 수 있게 됐다.
가자!
모두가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해 안내견 조련사 임정현 씨는 오늘도 훈련을 계속하고 있다.
오, 잘했어.